네, 안녕하세요. 집수리 달인입니다. 예, 태양열 온수기 어, 교체하러 왔습니다. 태, 이, 아, 태양 온수기가 아니고 히터봉. 어, 그래서 히터봉 교체하는 거 영상 한번 담아보려고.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지금 카메라 세울 때가 마땅치가 않아가지고. 그리고 이제 겨울철에 이제 우리 설비하시는 분들은 항상 꼭 물을 만지기 때문에 이렇게 라텍스 장갑을 꼭 하나씩 끼고선 어, 겉에다 또 장갑을 끼시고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. 손이 얼어요. 아, 오늘 교체할 어, 히터봉. 어, 히터봉. 텄어요. 어, 왜 물이 없지? 통에 물이 없어요. 통에 물이.
점점점 물이 차고 있습니다, 탱크에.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게 요렇게 이제, 어, 히터봉이 장착이 됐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바닥에, 바닥에 있을 때까지 히터가 이제 가동이 된 겁니다. 자, 보시면 이제 물이 넘쳐 나오죠, 이제. 예. 좀 일단 이물질을 좀 빼고, 빼고 이제 어, 히터를 어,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탱크 내 이물질이 빠질 때까지 어, 좀 채우고 있습니다. 어, 이물질 좀 빠지고 나면 어, 그 다음에 어, 히터를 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전기를 어, 넣고 어, 후크메탈을 찍었습니다. 어, 이제 후크메탈 찍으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저, 전기를 먹게 되면 이 암페어수하고 어, 찍어보면 지금 먹는 전기 용량이 제대로 먹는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, 아, 저기 지금 조그맣게 지금 보충 탱크 달아놓은 데는 이제 물 보충하고 있고, 어, 네, 히터도 정상 작동하고, 어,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히터가 다 탔습니다.